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영상은 아이디 빈님께서 테스트 요청을 하셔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테스트할 사양은 i5 6600, 메모리는 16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1060으로 국민 옵션으로 부트캠프에 내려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습니다. 네, 부트캠프 저도 가보고 싶은데요. 네, 어제 가봤다가 전문용어로 <laughs> 개털렸습니다. 네, 오늘은 좀 제가 진행을 잘 할 수 있게끔 좀 숨기도 하고, 네, 좀 더 플레이를 잘 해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가 잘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능이 높고 부드럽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스트 옵션은 국민 옵션, 네, anti-aliasing ultra, texture ultra, 거리 보기 울트라, 네, 이렇게 해서 네, 부트캠프에 내려보겠습니다. 부트캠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내리는 곳인데요. 네, 웬만한 사양으로는 렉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9900K의 메모리 128기가 그리고 RTX 2080 Ti를 장착한 컴퓨터도 네, 낙하시에 80대 프레임까지 떨어집니다. 평소 여기서 330, 370 프레임 정도가 나오는데 부트캠프를 가면 80프레임, 네, 말도 안 되는 수치죠. 그렇게 굉장히 비싼 컴퓨터들도 네, 프레임이 떨어지는 곳이다 보니까 사실 저사양의 컴퓨터들로 부트캠프에 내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실력이 좋거나, 네, 부트캠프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laughs> 부자가 가는 곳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네, 먼저 뛰어내리겠습니다. 현재 국민 옵션으로 테스트 중이고요. 네, 부트캠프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낙하시에 프레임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는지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50대 프레임까지 확인이 된 상태고요. 아마 낙하산을 펼칠 때쯤 사람이 많이 내릴 때쯤이면 프레임은 조금 더 떨어질 것입니다. 40대 프레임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네, 40대 프레임에서 네, 지금 프레임이 다시 회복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떨어지면서 네, 프레임은 또다시 40대 프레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30대까지 네, 프레임이 떨어졌습니다. 아, 굉장히 낙하가 빠르군요. 다른 분들은. 아, 네. 이렇게 제가 느려가지고 네, 일단 총기는 확보가 된 상태고요. 네, 렉은 굉장히 심합니다. 현재 30대 프레임까지 확인을 했어요. 네, i5 6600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아, 네. 네, 안타깝지만 테스트는 <laugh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렉은 굉장히 심한 상태입니다. 네.